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렌드나우 진행의 오예진입니다. 제가 오늘도 네 가지 종목이랑 리플에 관한 내용 준비해가지고 왔는데요. 저희 먼저 오늘장의 주인공이었죠. 삼성전자부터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도체 시장에는 그야말로 거대한 반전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강력한 비관론을 퍼부으면서 주가의 하락을 주도했던 모건 스탠리가 180도로 태도를 바꾼 건데요. 국내 반도체 투탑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 대해서 역대급 찬사를 쏟아냈습니다. 블룸버그 등 외신에 따르면 모건 스탠리는 지난달 30일 삼성전자의 목표가를 기존 17만 원에서 21만 원으로, SK하이닉스는 84만 원에서 110만 원으로 파격 상향 조정했습니다. 특히 이들이 제시한 올해 영업이익 예상치는 삼성전자는 245조 원, SK하이닉스는 179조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 이는 국내 증권사들이 평균 예상치보다 무려 30에서 55%나 높은 수치로 사실상 한국 반도체가 전 세계 돈을 쓸어 담을 것이라는 선언과 다름없다고 합니다. 불과 1년 전인 2024년 9월 모건 스탠리는 겨울이 곧 닥친다는 보고서로 시장에 찬물을 끼얹었던 비관론의 기수였습니다. 하지만 작년 9월에 따뜻한 겨울이라고 말을 바꾸더니 이번엔 메모리 double up이라는 보고서를 통해서 확신에 찬 낙관론자로 변신했습니다. 이들이 이토록 드라마틱하게 입장을 바꾼 이유는 인공지능발 전례 없는 공급난에 있는데요. 모건 스탠리 조사 결과 전체 메모리 반도체 물량은 이미 내년까지 완판됐고 올해 1분기 디램 계약 가격은 70에서 100% 급등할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특히 2027년까지는 고사양 메모리 가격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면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미국 빅테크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익성 깡패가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삼성전자의 미래주가 전망 역시 장밋빛입니다. 모건스탠리는 2027년 삼성전자의 영업이익이 317조 원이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내다봤는데요. 이는 삼성전자가 단순 하드웨어 제조사를 넘어서 AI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 공급자로 완전히 재평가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재 8, 9만 원 선에서 지지부진하던 주가가 21만 원, 심지어는 26만 원까지 오를 거라는 예측이 나오는 근거입니다.
HBM 시장에서의 주도권 탈환과 더불어서 파운드리 부문의 실적 개선까지 맞물리면 삼성전자는 2028년 신규 공장 가동으로 인한 수익성 둔화가 오기 전까지 유례없는 슈퍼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모든 종목이 상승 곡선을 그리는 건 아닙니다. 모건스탠리뿐만 아니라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등 대다수 IB가 반도체 투탑에 대해서는 목표가를 100만 원 이상으로 높여잡고 있지만 단기간에 급등한 소부장 종목에 대해서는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시티그룹은 한미반도체에 대해서 주가가 과도하다며 매도 의견을 냈고요. JP모건은 삼성전자의 TC본더 수주 기대감이 지나치다며 비중 축소를 권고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는 반도체 업종 내에서도 진짜 수익을 내는 거인들에게만 자금이 집중되는 선별적 강세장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투자자는 개별 소부장주의 변동성보단 내년까지 현금 복사기 역할을 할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압도적인 이익 성장세에 주목하며 긴 호흡의 투자를 이어갈 필요가 있다는 조언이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반도체 투탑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비관론의 상징이었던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 21만 원, SK하이닉스는 110만 원으로 목표 주가를 대폭 상향하면서 메모리 슈퍼 호황을 선언했습니다. 내년까지 물량 완판과 디램 가격 100% 급등이라는 초유의 공급난 속에서 삼성전자는 내년 영업이익 317조 원이라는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면서 주가 20만 원 시대를 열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다만 단기 과열된 일부 소부장 종목에 대해선 외국계 IB들의 매도 권고가 이어지고 있어서 수익성이 검증된 대형주 중심의 집중 투자가 유리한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 반도체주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두 번째 종목으로는 배터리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배터리 업계는 전기차 한파라는 매서운 겨울을 지나서 ESS와 로봇이라는 새로운 구동축을 통해 북미 시장에서 거대한 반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작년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 폐지로 인해서 주가가 큰 폭의 조정을 겪었지만 역설적으로 믿을 구석이 역시 다시 한번 미국이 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의 폭발적인 증가와 신재생 에너지 확산으로 인해서 전력망 안정화를 위한 ESS 수요가 급증하며 국내 배터리 3사는 전기차 라인을 ESS로 발빠르게 전환하면서 체질 개선에 나섰습니다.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은 올해 북미 ESS 비중을 전체의 80%까지 끌어올리겠다고 밝혔고요. 삼성 SDI는 생산 능력 풀가동을 통해서 매출 50%의 성장을 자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CES 2026에서 확인된 휴머노이드 로봇 열풍은 고출력 3원계 배터리를 보유한 한국 기업들의 또 다른 슈퍼사이클의 희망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LG에너지솔루션은 ESS 시장의 게임 체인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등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LG엔솔의 2026년 북미 ESS 출하량은 316기가와트로 예상이 돼서 사상 처음으로 전기차용 출하량인 26기가와트시를 추월할 전망입니다. 단순히 물량만 증가하는 게 아니라 수익성이 높은 LFP ESS 전용 라인을 미국 현지에서 가동하며 중국의 저가 공세를 차단하고 있는데요. 증권가는 ESS 사업의 가치 재평가를 통해서 LG엔솔의 목표가를 53만 원 선으로 유지하며 전기차 수요 둔화를 ESS가 완벽히 상쇄하는 실적 turnaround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 등 글로벌 로봇 선도 기업들과의 협력 가능성까지 가시화되면서 주가는 하반기로 갈수록 강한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삼성 SDI는 특유의 수익성 위주 경영을 바탕으로 ESS와 차세대 배터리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성 SDI는 북미 스텔란티스 합작 법인의 라인 일부를 LFP ESS용으로 전환하기 시작했고요. 2027년 상용화를 앞둔 전고체 배터리가 휴머노이드 로봇의 핵심 동력원으로 주목받으면서 기술 프리미엄을 톡톡히 누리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 SDI가 4개 분기 연속 적자를 끊어내고 올해 하반기에 흑자 전환에 성공할 경우 현재 저평가된 주가가 60만 원대를 회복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각형 배터리의 안전성을 무기로 대규모 전력망 프로젝트를 싹쓸이하고 있는 점이 주가 상승의 핵심 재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후발 주자인 SK온 역시 공급망 다이어트와 ESS 신규 수주를 통해서 반등의 기회를 노리고 있습니다. SK온은 올해 북미에서만 20기가와트시 이상의 ESS 신규 수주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포드와의 합작법인 구조를 독립 운영체제로 개편하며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비록 누적 적자로 인해서 주가가 고점 대비 반토막 난 상태지만 기존 전기차 파우치 라인을 ESS로 전환하는 전략이 성공적으로 안착한다면 IPO를 앞두고 기업 가치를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언더독의 반란이 가능해집니다. 특히 SK온의 화재 감지 시스템이 적용된 ESS가 북미 시장에서 신뢰를 얻고 있다는 점은 향후 주가 복구에 강력한 모멘텀이 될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올해 배터리 주가는 전기차 보조금이라는 과거의 지표가 아니라 데이터 센터와 로봇이라는 미래의 지표에 의해서 결정될 거라고 합니다. 비록 로봇용 배터리가 당장 실적에 기여하는 비중은 작을지라도 AI 산업의 성장이 곧 배터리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구조적 전환점에 서 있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다고 하는데요.
단기적으론 전기차 수요 회복 지연으로 변동성이 클 수 있지만 ESS라는 확실한 탈출구를 찾은 LG엔솔과 삼성 SDI를 중심으로 포트폴리오를 재편한다면 올해 하반기엔 다시 한번 K배터리의 화려한 부활을 목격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배터리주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미국 전기차 보조금 폐지라는 악재 속에서도 한국 배터리 3사는 AI 데이터 센터용 ESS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서 돌파구를 찾고 있습니다. LG엔솔은 ESS 출하량이 전기차를 추월하면서 실적 반등을 주도할 것이고요. 삼성 SDI는 전고체 배터리와 LFP ESS로 기술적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SK온은 라인 전환을 통해서 재무 부담을 덜고 있는데요. 올해 하반기 ESS 사업이 본궤도에 오르고 금리 인하 기조가 맞물린다면 배터리 주가는 전고점 회복을 향한 강한 랠리를 시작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배터리주 마무리하고요. 세 번째로는 조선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조선업계는 역사상 최대 규모의 무기 수출 프로젝트인 캐나다 잠수함 사업 수주를 위해서 그야말로 모든 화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번 수주전의 최대 승부처는 성능을 넘어선 경제적 실익이라고 하는데요. 사업의 실질적 키를 쥔 스티븐 퓨어 캐나다 국방조달 특임장관이 어제 한화오션 거제 사업장을 방문해서 용접 로봇 등 첨단 자동화 설비를 꼼꼼히 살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내일은 HD현대 글로벌 R&D 센터를 찾아서 AI 기술력과 연구 현황을 점검한다고 합니다. 최대 60조 원에 달하는 이 거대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은 과거의 라이벌 의식을 내려놓고 K조선 원팀으로 뭉쳤고요. 퓨어 장관은 거제 현장에서 시운전 중인 장영실함에 직접 올라 내부 기술력이 대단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이번 수주전이 이렇게 뜨거운 걸까요? 이는 캐나다 정부의 잠수함 자체의 성능보다 유지 보수 및 군수 지원, 그리고 현지 경제 기여도에 압도적인 비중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퓨어 장관은 승자와의 수십 년간 관계를 맺게 될 것이고 누가 캐나다의 최선의 경제 기회를 제공하느냐가 관건이라며 노골적으로 패키지 딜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 측은 한화오션이 캐나다 현지 철강사와 손잡고 15,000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청사진을 제시했고요. HD현대는 수조 원 규모의 캐나다산 원유 수입 또 기술 이전을 약속했습니다. 심지어 현대자동차의 수소차 공장 설립이나 대한항공의 항공협력까지 거론될 정도로 대한민국 대표 기업들이 총동원돼서 캐나다 정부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한 전방위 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의 주가는 이 60조 잭팟의 가시성에 따라서 강력한 우상향 랠리를 보일 것으로 예측이 됩니다. 시장 분석가들은 2026년 1월 초에 수주 기대감만으로 한화오션의 주가가 하루 만에 8% 이상 급등했던 사례에 주목합니다. 현재 한화오션은 목표가 17만 원에서 21만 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되는 추세고요. HD현대중공업 역시 특수선 부문의 실적 컨센서스가 가파르게 상승하며 연간 30억 달러 이상의 수주 목표 달성이 무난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에 다가오는 3월 최종 제안서 제출 이후에 상반기 내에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다면 이는 단순 수주를 넘어서 30년 먹거리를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양사의 주가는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피오 장관의 방한은 한국 잠수함의 기술적 완성도와 함께 한국 정부와 민간 기업들이 보여주는 압도적인 경제협력 패키지를 최종 확인하는 절차가 될 것입니다. 독일의 TKMS와 치열한 2파전을 벌이고 있지만 빠른 납기와 전 산업군을 망라한 투자 제한은 한국만이 가진 강력한 무기라고 합니다. 올해 하반기 거제와 울산의 도크에서 캐나다 해군의 깃발이 나부끼는 장면이 현실화된다면 K방산과 K조선은 전 세계 해양 안보의 핵심 축으로 완전히 재평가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최대 60조 원 규모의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주도하는 스티븐 피오 장관의 방한으로 한화오션과 HD현대중공업의 수주전이 정점에 달했다고 합니다. 캐나다가 현지 경제 기여도를 최우선순위로 꼽자 우리 기업들은 잠수함 기술 전수는 물론이고 원유 수입, 철강 공장 설립, 자동차 투자 등을 망라한 초대형 패키지들을 제안하면서 승기를 잡고 있습니다. 만약에 최종 수주를 하게 된다면 양사의 주가는 특수선 부문의 장기 수익성 확보를 바탕으로 강력한 퀀텀 점프를 이룰 것으로 전망이 되고요. 올해는 한국 조선업이 글로벌 방산시장에 지배자로 우뚝 서는 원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앞으로도 K조선주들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네 번째로는 로봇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연일 고점을 높여가는 가운데 시장의 주도권은 반도체를 넘어서 미래 성장 동력의 핵심인 로봇주로 급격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달 CES 2016에서 현대자동차그룹의 아틀라스가 공개된 이후 로봇 테마는 단순 기대감을 넘어서 주가를 폭발시키는 기폭제가 됐습니다. 현대차의 주가는 지난달 30만 원대에서 아틀라스 공개 직후 연일 급등하며 1월 22일 사상 최고가인 59만 5천 원으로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비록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인상 여파로 인해서 48만 원 선으로 소폭 조정받기도 했었지만 실적이 증명되기도 전에 시총이 2배 가까이 증가한 건 로봇 산업에 대한 시장의 갈구와 기대가 얼마나 뜨거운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로봇 열풍은 코스닥 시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가총액 4위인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지난달 23일 51만 3천원이던 주가가 불과 열흘 만에 71만 9천원까지 오르면서 시총의 순위를 바꾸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달 26일엔 장중 한때 30%대 상한가 근처인 70만 원을 돌파하며 로봇 대장주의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자율주행 로봇 전문기업인 로보티즈 역시 20만 원 중반에서 시작해서 36만 4천원이라는 신고가를 찍는 등 이제 시장에선 로봇이라는 단어만 섞여도 주가가 반응하는 이른바 로봇 프리미엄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증권가 역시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서 목표가를 파격적으로 상향 조정하며 불을 지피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주가 전망 살펴보게 되면요. 전문가들은 현대차에 대해서 관세 리스크보단 robotics value에 더 큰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비록 지난해 4분기 실적의 기대에 못 미쳤음에도 불구하고 아틀라스를 필두로 한 로보틱스 사업의 본격적인 전개에 주목하며 목표가를 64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 대비 약 30% 이상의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는 뜻인데요. 또한 현대차그룹의 소프트웨어 중심 공장 구축의 핵심인 현대오토에버 역시 한화투자증권에 의해서 목표가가 24에서 43만 원으로 80% 가깝게 상향 조정했습니다. 그룹의 AI와 로보틱스 투자 확대에 따른 IT 인프라 운영 역할이 독점적이라는 판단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한화투자증권의 연구원은 현대오토에버에 대해서 역할은 명확하지만 가시적인 수혜 규모나 시기가 아직 정해지지 않은 만큼 지금의 급등은 조금 긴 호흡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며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홀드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결국 올해 상반기 로봇주의 향방은 기대감이 이익으로 얼마나 빠르게 전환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현대차는 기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주가 100만 원, 60만 원 고지를 향해 달리고 있지만 실질적인 매출 기여도가 낮은 종목들은 변동성이 극대화될 수 있는 구간입니다. 투자자는 로봇 산업의 성장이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이라는 점에는 동의하되 단기 급등에 따른 피로감을 고려해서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특히 현대차그룹의 SDF와 AI 팩토리 실현 과정에서 현대오토에버가 보여줄 실적의 구체성을 이정표 삼아 묻지마 투자보단 기업의 펀더멘털과 수주 공시를 꼼꼼히 확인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로봇 시대를 맞이해야 된다는 조언이 나옵니다. 여기까지가 현대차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올해 초에 코스피 코스닥은 로봇 대세 상승기에 진입하며 현대차는 목표가 64만 원, 레인보우로보틱스는 71만 원, 현대오토에버는 43만 원 등 관련주들이 연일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 아틀라스가 공개가 촉발된 이번 랠리는 로봇 산업에 대한 미래 기대감을 반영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이익 현실화까지의 시간차를 지적하며 긴 호흡의 접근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는 단기 급등에 따른 조정을 염두에 두되 AI 팩토리와 소프트웨어 중심 공장이라는 거대 패러다임 변화 속에서 실질적인 수혜가 확정되는 기업을 선별하는 전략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 투자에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마지막으로 리플 확인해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XRP 시장은 개인 투자자의 비명과 기관 투자자의 차분한 매집이 교차하는 기묘한 풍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플 가격이 심리적 마지노선이었던 1.6달러 아래로 밀려나면서 1.7달러 선까지 후퇴하자 개미들은 공포에 질려서 물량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 머니로 불리는 기관들은 현물 ETF를 창구 삼아서 조용히 그 물량을 받아내고 있는 모습인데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 뉴스BTC에 따르면 분석가 엑스파이낸스 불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에서 대규모 자금이 빠져나가는 동안 오직 XRP ETF만이 순유입을 기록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며 시장의 자금 로테이션이 시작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1월 30일 데이터는 이 선명한 대비를 증명합니다. 비트코인 ETF에서 16억 1천만 달러, 이더리움 ETF에서 3억 5,300만 달러가 빠져나가는 혼돈 속에서도 XRP ETF에는 1,560만 달러의 자금이 새로 들어왔습니다. 비록 유입 규모 자체가 비트코인의 유출액에 비하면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전체 시장이 risk off로 돌아선 상황에서 나홀로 유입을 기록했다는 방향성이 핵심입니다. 기관들이 이렇게 XRP에 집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1,000조 달러 규모에 달하는 글로벌 결제 시장의 비효율성을 해결할 수 있는 리플의 실질적 유용성과 함께 최근 확정된 규제 명확성이 기관 투자의 안전판 역할을 하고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리플 시세 왜 이렇게 힘없이 주저앉고 있는 건지 이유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거시경제의 불확실성과 비트코인의 8만 달러 선 붕괴가 불러온 연쇄 청산입니다. 2026년 들어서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과 인플레이션 우려가 다시 한번 고개를 들었는데요. 이에 따라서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크게 꺾였고 이 과정에서 레버리지를 활용한 개인들의 롱 포지션이 강제로 종료되면서 하락 압력을 가중시켰습니다. 분석가 이그렉 크립토는 현재 XRP가 1.6달러 아래로 떨어진 현상을 이중 유동성 확보 패턴으로 진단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모으기 위해 개미들의 손절 물량을 털어내는 일종의 휩소 과정이라는 겁니다. 향후 시세에 대해서 이그렉 크립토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했는데요. 첫째는 현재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다가 다시 한번 1.3달러 부근까지 내려가 유동성을 완전히 휩쓴 뒤 폭발적인 상승세로 전환하는 경로입니다. 두 번째는 과거 2017년과 2021년 강세장에서 보여준 프랙탈을 그대로 재현하는 직접적인 상승 확장인데요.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경우 리플은 2021년 수준의 340% 상승을 통해 7달러에 도달하거나 2017년과 같은 1600% 폭등을 재현하며 27달러라는 전무후무한 가격표를 달게 될 수도 있습니다. 비록 27달러는 지나친 낙관론이라는 비판도 존재하지만 지난 3개월간 XRP ETF에 유입된 누적 자금 11억 8천만 달러가 초기 단계의 자본임을 고려한다면 반등의 규모가 예상보다 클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결론적으로 현재 리플의 하락은 시장 전체의 하락장에 동조화된 일시적 현상일 뿐이고 기관 투자자는 이미 실용성 중심의 포트폴리오 재편에 들어갔습니다. 자본은 결국 쓸모있는 곳으로 흐르기 마련이고 시장이 반등의 기미를 보일 때 가장 가파르게 회복할 종목이기 때문에 XRP가 꼽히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 머니는 이미 리플의 펀더멘털을 보고 선제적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지금의 1.6달러 하방 돌파는 장기 투자자에겐 오히려 기관과 같은 가격대에 진입할 수 있는 마지막 탑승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올해 하반기에 규제와 실용성이라는 두 날개를 단 리플이 7달러를 넘어서 27달러의 꿈을 실현할 수 있을지 전 세계 투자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리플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요약해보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에서 자금이 대거 유출되는 가운데 XRP ETF만은 순유입을 기록하며 기관들의 조용한 매집이 포착됐습니다.
현재 리플 가격은 비트코인 급락과 연쇄 청산의 여파로 1.6달러 지지선을 내줬지만 분석가는 이를 상승 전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한 마지막 털기 과정으로 보고 있습니다. 향후 리플은 과거 강세장 패턴을 재현하면서 단기적으로는 7달러, 장기적으로는 27달러까지 도달할 가능성이 열려 있어 보이고요. 기관들은 이미 리플의 글로벌 결제 실용성에 베팅하면서 선제적으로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내용도 투자에 도움 되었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끝나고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또 다른 유익한 콘텐츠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